태양보다 더 강렬한 외침이 있었으니
야, 서 있어. 야, 서 있어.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종의 뭐 자신감 아니겠습니까? 제가 뭐 만든 음식에 자신감이 없으면은 뭐 그런 목소리 나오겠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와.
소리부터 맛있는 이 맛. 밀면 한 그릇에 담긴 품격 있는 자신감이라. 식객들의 입맛 사로잡은 고수의 밀면, 오늘 세상을 놀라게 할 품격 있는 비기가 공개될지니 궁극의 맛으로 밀면의 품격을 높인 그를 맞이하라. 소문 자자한 고수의 은둔처, 몰려든 식객들로 가득한데 식객들이 입모아 뽑은 원픽이 있으니 바로 무더운 여름을 강타할 시원한 밀면.
와, 시원하겠다.
차디찬 육수에 한 몸 고이 풀어낸 면발이라.
시원하죠?
여기에 갖은 고명까지 한데 모아 크게 들면 입안 가득 퍼지는 맛에 끝없는 면치기 공격이 이어지니 그릇에 담긴 건 밀면이 아니라 행복이로구나.
와, 고기도.
<laughs>
<laughs> 행복 맞네요.
자주 먹어요. 매일 보다시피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는 와서.
일주일에 3번 밀가루 음식을?
근데 밀가루 같지가 않아요. 밀가루 같, 우리 일반 먹는 국수 있잖아요. 국수하고 약간 그 면 자체가 약간 틀린 것 같아요.
오.
자고로 밀면의 핵심은 면에 있으니 밀가루라는 단점을 딛고 소화가 잘 되는 면으로 환골탈태, 그 명성엔 필히 비밀이 있을 터. 이 특급 반죽에 깃든 비기 아무나 볼 수 없는 곳에 숨겨져 있다는데,
이게 뭐예요?
아, 피디님, 지금 이런 복장으로 팔뚝 다 내놓고 이런 복장으로 거기 못 갑니다.
아니 그럼 무슨 드레스 코드라도 맞춰야 하는 게요?
불량한가요?
아이고 뜨거워라. 살을 익힐 듯 장렬하는 태양 아래 난데없이 비옷으로 무장하는 고수.
오?
자무짤기 비장함마저 감도는데
아니, 아직.
빈틈없이.
고수가 숨겨놓은 후방 무기고가 어딘고? 아니 저 이게 웬 밭이요?
더울 것 같은데요?
자, 여기입니다. 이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가만 보자, 어디 보자. 어? 아니 이것은
선인장? 가시가 있어요.
선인장.
선인장입니다, 이게요. 이름하여 천년초입니다.
아.
고수의 비기는 바로 우리나라 토종 선인장 천년초였으니 미네랄은 물론 식이섬유가 풍부한 것이 특징이라는데,
이게 천년초예요?
오.
그런데 말입니다.
왜 이렇게 입고 가야 돼요? 비도 안 오는데?
천년초 가시가 박히면 엄청 고통스럽습니다.
아.
이는 잔가시로 무장한 천년초 때문 한 번 박히면 잘 빠지지도 않는다는데, 그럼에도 천년초를 고집하는 이유.
우와. 뭐 벌에 쏘인 것 같아요.
천년초 선인장 안에 끈끈한 점액 성분이 있어가지고 반죽을 같이 하게 되면은 면이 연해지고 부드럽게 됩니다.
과거 당뇨병으로 힘들었던 고수, 건강을 위해 선택한 것이 천년초였다는데, 천년초 가루로 밀가루의 글루텐 성분을 잡을 뿐 아니라 부드러운 식감까지 살린다는 것.
음.
자, 여기에 소화를 도울 동반자 고운 치자물을 더해 반죽하고 이어 숙성까지 거치면 인기의 비결 속 편한 천년초 반죽 완성이요. 이어서 살얼음 동동 시원한 육수와 하나 되면 면발의 탱글하고 쫄깃한 맛이 배가 될지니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고수의 밀면이렸다. 아이고, 이제 그리도 맛있어.
면 자체가 굉장히 씹는 맛이 있어가지고.
부드럽고 쫄깃해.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해.
호라! 정작 쫄깃한 식감을 결정짓는 건 고수의 손길에 달린 것이었으니 반죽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면을 삶는 방법이로다. 어떻게 익히냐에 따라 면발의 쫄깃함이 달라진다는데,
우와.
어, 탄성이.
쉬 끊어지지 않는 쫄깃한 면발, 그 비기가 무엇인고 하니, 응?
29초.
29 초요?
야, 애매한 숫자예요.
아니 근데 1분 30초도 아니고 이게 무슨...
예.
있어 보이게 하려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진짜요? 저희 철저히 다 확인합니다.
하여 실제 세팅 값을 확인해보니 틀린 말은 아닌데 참 애매하외다.
예?
1분 뭐 25초, 1분 26초, 1분 27초, 초 단위로 면을 이렇게 한번 삶아 봤을 때 가장 좋은 상태를 내는 게 1분 29초라서
와.
1초인데? 책임지셔야 돼요.
그러게요.
예, 제가 책임질게요. 한번.
오호라, 그렇다면 <laughs>
자, 1분 27초입니다. 이제 29초요. 1분 31초입니다.
그리하여 시작되는 검증의 시간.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 2초 간격으로 면 삶는 시간을 달리해보는데
똑같아요.
보기에는 똑같아요, 진짜.
정녕 식감에서 차이가 날런지. 과연 식객들이 뽑은 최고의 면발은? 4명 중 3명이 1분 29초 면 선택.
달라요?
면의 풀어헤침 정도 약간 이런 것이랑 부드러움이 2번이 조금 더 뛰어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더 아무래도 제 입맛 딱 맞습니다. 늘 막 먹던 그 맛.
기억하시네요. 와, 신기하다.
1번?
네.
하면 1번을 선택한 식객의 이유는?
아, 저는 꼬들꼬들한 걸 좋아해요. 너무 맛있어요.
개인의 취향.
네, 꼬들꼬들.
대박이다.
그러면 식감을 비교했을 때는 꼬들한 거 말고 좀 부드럽고 쫄깃한 걸 따지면 어디 게 더?
네. 쫄깃한 거 따지면은 2번이요. 2번.
오.
2번?
네.
바로 아시네요?
만장일치군요.
이제 좀 이제 믿으셔도 되는 거 아닙니까? <laughs>
2초 차인데.
근데 원래 웃음이 그래요?
원래 이래요.
<laughs> 아직 마지막 관문이 남았으니 소고기 양지살과 닭고기, 각종 채소, 한약재 등을 넣어 한 소끔 푹 끓이면 화룡점정 구수하면서도 담백한 육수 완성되니
이것도 깔끔하네요.
궁극의 깔끔한 맛으로 무장한 물밀면이로다. 자, 여기에 그 곁을 지키는 쌍두마차가 있으니 윤기가 차르르 고운 자태에 군침이 절로 돌고 입안 가득 퍼지는 그 화려한 맛에 매혹되나니 극강의 감칠맛으로 승부하는 비빔밀면 되겠도다. 행복지수 올리는 비빔밀면일지니.
왼쪽으로 비비고 왼쪽으로 비비고 밀면은 경상도 밀면.
고향이 어디세요?
저요? 저는 전라도예요.
근데 경상도 밀면.
경상도 밀면은 제가 이미 저 컨닝을 했지요. 저 밀면을 먹기 위해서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먹기 전에 공부까지 하게 만드는 매력 바로 양념에 있으니.
어우, 양념 맛있겠다.
더위에 지친 입맛을 시원한 물밀면의 육수가 아닌 비빔밀면의 양념이 책임진다 할 정도라는데 한 번 맛보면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헤어나올 수 없는 마성의 맛, 그야말로 따봉!
와, 끊지를 않으신다.
아니죠, 따따봉 아니요.
짭짤한데 뭔가 단맛도 섞여 있어가지고 엄청 감칠맛 있고 맛있어요.
자꾸 먹고 싶을 수 있는 그런 느낌.
자꾸 젓가락이 갑니다.
이리 식객들을 사로잡은 그 비기가 궁금하오만.
맛나게 음식을 만들려면은 레시피 자체가 간단해야 됩니다. 많은 재료가 들어간다 해서 그 음식이 맛있는 게 아닙니다.
말인즉슨 양념장을 만드는 데 있어 그리 많은 재료를 쓰지 않는다는 것. 천연 단맛을 내줄 배부터 대파 등등 필수 재료로만 맛을 낸다는 고수표 비빔 양념.
그래서 다 쓰는 거예요.
에이, 정녕 이게 다란 말이요.
이 상태에서 저희들은 냉장고에 3일 이상 무조건 숙성을 시켜줍니다.
그러면 3일 뒤에 완성이 된다?
네, 그렇죠. 1차만.
네? 어?
네?
네, 그래요. 1차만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몇 차 있나 봐요.
아니, 그럼 후속 재료가 있단 얘기?
자, 이제
그거는?
견과류입니다.
견과류 가루부터 고추장, 밀면, 육수까지 어째저 뭐가 많소?
많이 안 넣는다 하시지 않으셨어요?
맛나게 음식을 만들려면은 레시피 자체가 간단해야 됩니다. 많은 재료가 들어간다 해서 그 음식이 맛있는 게 아닙니다.
이것저것 많이 넣는 거는 제대로 된 게 아니다. 그러시지 않았어요, 저한테? 그죠?
뭐? 어?
왜 피디님한테 거짓말하고 그래?
이 재료도 안 넣고 맛이 나오나? <laughs>
간단함의 기준이 다르네요.
그중에서도 가장 중한 비기는 따로 있으니. 아니, 누구냐 넌?
이건 뭐예요?
효소인가요?
예, 그거는 천년초 분말입니다. 가루입니다. 얘는 천년초 열매로 만든 진액이죠.
열매가 있어요?
건강한 천연 단맛을 더하고자 천년초 열매로 발효액을 담근 것.
와.
이 자체의 맛을 내는 게 아니라 그 재료의 맛을 북돋아주고 키워주는 역할을 해주죠.
이는 맛과 건강 모두 챙기고픈 고수의 속 깊은 마음에서 비롯돼 완성한 양념장이라고. 자, 여기에 더해 식객을 향한 고수의 마음 아직 한 발 남았으니.
물곱빼기하고 비빔 방법 좀 내면 됩니다.
배고픈 식객들의 허기조차 생각한 고수였으니 그 인심만큼 넘치는 것도 양이라.
와.
와.
양이 좀 그래도 많으신가 봐요, 곱빼기가 지금.
아니, 같은 값이면 곱빼기 먹지 왜 뭐.
에? 오, 같은 값이에요?
<laughs> 그런 거 뭐.
네?
아, 저기 썼잖아요. 보통 곱빼기.
보통과 곱빼기의 가격이 동일했으니.
아니.
뭐 별다른 거 없어요, 그냥. 저도 어렸을 때 밀면을 먹었을 때 굉장히 행복했었거든요. 그냥 그 행복감을 드리고 싶은 것 뿐이에요, 저는.
식객들의 행복을 위해 그 어떤 수고도 마다하지 않으니 정성 어린 마음으로 궁극의 맛을 담아낸 고수의 천년초 밀면이여 영원하라.